말씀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 말씀하시는 첫 번째 진리는 악인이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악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악인은 반드시 자신의 죄값을 치르게 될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온 우주 가운데 선포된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죄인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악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악인은 반드시 멸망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새겨져 있고요. 하나님, 이것이 온 땅 안에 있는 자연의 이치 안에 새겨져 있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의 양심 안에도 새겨져 있는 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죄를 지었다라는 소식을 들으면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이죠. 그 사람을 비판하는 것이죠. 그 사람을